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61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주 여호와의 영이 임한 자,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신 자, 그가 오늘 이 61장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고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왜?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요. 나를 보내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포로가 되어 있는 자에게 자유, 갇힌 자에게는 놓이게 해주시고 여호와의 은혜의 해 그리고 보복의 날을 선포하게 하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모든 슬픔 있는 식구, 근심 있는 식구에게 화관을 씌워주시고 찬송할 수 있는 여호와께서 심으신 여호와의 영광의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신다. 그렇기 위해서 기름을 부으셨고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가족 여러분, 이 모든 메시지 안에는 다 구원의 소식이 있습니다. 슬픈 자가 다시 위로를 받고 통회했던 자가 다시금 치료를 받고, 이 모든 것 누가 이루셨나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셨을 때 사람들이 성경 두루마리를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거를 펼치시더니 한 군데를 막 찾으셨어요. 그게 바로 이사야 61장 바로 이 말씀이었죠. 오늘 제가 누가복음 4장 읽어드릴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까지 딱 읽으시더니 책을 덮고 자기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성령이 임한 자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이사야 오늘 이 말씀은 메시아를 말씀해 주신 거였어요. 구원의 메시지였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특히 이 안에 은혜의 해가 있지요. 이건 무엇인가요? 희년입니다. 모든 것이 다 제자리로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노예가 되었던 신분은 다시 자유인으로 되어주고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저당 잡혔던 토지들이 다 제각각 원주인으로 돌아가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그 은혜의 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 안에 너무 죄가 많고 더러운 것 많고 정말 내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런 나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다시 늘 리셋시켜 주시잖아요. 처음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어제의 눌림이 오늘을 또 계속 눌리게 할 수 없어요. 어저께는 고통스러웠지만 오늘 새 하루를 주세요. 그러니 우리가 다시 희망을 얻고 살아가죠. 내 슬픔, 내 아주 공고함 왜 생기나요? 내 욕심을 이루지 못한 슬픔이라면 그건 세상의 것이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나 그러지 못하는 내 못된 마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지만 그것을 비웃는 세상의 가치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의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에 여호와의 보복의 해, 언젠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 재림의 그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자에게 눈물을 닦아주시는 구원의 날이고 아버지와 상관없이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보복의 날이 되겠지요. 가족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귀한 식구분들의 눌린 모든 마음이 기쁨으로 노래로 바뀌시길 소망합니다. 내가 바꾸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니 그제서야 내가 소망이 하나님께 있구나, 내가 찬송할 수 있구나, 슬픔 가득한 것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구나. 그 은혜가 오늘 주님을 바라본 모든 식구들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캄캄해서 어저께까지는 정말 소망이 없었는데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또 다시 일어나서 걸으실 수 있는, 내가 너무 내가 싫어서 스스로를 막 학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보내주셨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셨는데 내가 뭐라고 내가 스스로 나를 학대하나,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걸어갑니다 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이게 바로 어린이 찬양인데요. 가족 여러분, 춤을 추는 날 되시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니 그거 하나만으로 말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영이 임하고 주께서 기름 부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이사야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기쁨의 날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단에게 속지 않고 오늘도 이 즐거움과 감사를 선포하며 내게 선포해 주신 하나님의 권위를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